오케이. 자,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BJ 당근로그입니다. 자, 오늘, 강화대란의 새로운 규칙을 듣고, 새로운 뭐 법칙이라 해야 되나요? 규칙이라 해야 되나요? 뭐 하여튼, 새로운 룰을 가지고, 새로운 강화 대란을 하려고 합니다. 이 룰은, 제 거 이제 예전 강화 대란, 한 달, 두 달 전에 올렸던 영상에 댓글에, 그쵸, 유튜브 댓글로 유튜브 보시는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강화하는 거에 누가 이제 공개 강화를 틀어놓고 어떤 사람이 가장 빨리 뭐 10강이든 11강을 빠르게 띄우는 거를 대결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공개 강화가 여러 개가 떠 있으니까 한 번에 한 4개의 창을 동시에 보면서, 그쵸, 누가 가장 먼저 고강을 띄우는 거를 보는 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아이디어를 줬는데 그 아이디어를 받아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아이디어 댓글 하나씩 하나씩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댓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아프리카 추천 즐겨찾기, 채팅 많이 부탁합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얘기했다시피 4명씩 4명씩 끊어서 볼 거예요. 가장 빠르게, 그쵸, 카타나라는 무기를 11강을, 그쵸, 띄우시는 분이, 그쵸, 우승 후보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 우승 후보에 올라가는 총 4명 4명에서 4명씩 8조를 볼 건데, 4명씩 8조에서 총 8명이 뽑히겠죠. 그 8명이서 다시 준결승을 하고, 그 8명에서 준결승 한 것 중에 한 명 한 명이 남겠죠. 4명 4명 또 볼 거니까, 그쵸? 그분 2명이서 결승에 올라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남으신 분이, 그쵸, 우승 상금을 가져가야 됩니다. 제가 우승 상금 방송 녹화 찍기 전에 2천만 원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더 크게 드리겠습니다. 3천만 원 드립니다. 3천만 원. 자, 여러분들 3천만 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 그쵸, 잘 띄우셔가지고 3천만 원 받으셔서 여러분들 뭐 아바타나 뭐 크리처나 뭐 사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이 드릴게요. 자, 어떻게 진행되냐면 일단은 진행되는 건 공개강화 까시면 되고 제가 채널을 불러드립니다. 그 임의의 채널로 빠르게 들어오셔서 공개 강화를 여시면 됩니다. 일단은 어느 정도 참여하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인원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쵸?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해상열차 3채널로 오셔서 실버 크라운 들어오세요. 자, 해상 채널 3채널 오셔서 실버 크라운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강화하는 거는 지금 강화하기 해상열차에 깔아도 의미 없어요. 어차피 강화하는 채널을 바꿀 거니까 어느 정도 참여하는지 여기서 확인하는 거니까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몇 명이나 참여하는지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해상열차 3채널 실버크라운으로 지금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차피 강화 채널은 바꾼다고 얘기 드렸어요. 잠깐 들어오셔서 저도 참여합니다라고 참여 인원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력수다 고마워. 자, 지금 강화기 쪽에 많이 가있나봐. 오케이, 지금도 많죠? 자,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데, 자, 이 많은 분들 중에, 빠르게 공개 강화를, 그쵸, 해줘야 돼요. 이쪽으로 참여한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오케이. 지금 내가 보기에는 벌써 지금 키리 쪽에 가서 대기하는 것 같아. 이 새끼들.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봐요. 아니야? 말 잘 들은 거야? 여기 와 있는 애들 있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 이 나쁜 새끼들. 너 여기 와 있지 말랬지, 내가. 저쪽으로 와서 인원 좀 체크하라 그랬잖아, 내가. 말을 안 들어. 이것들 아주 그냥 벌써 여기 참여해서 안 한다 그랬잖아요. 벌써 여기 와가지고 또 말을 안 듣니. 아이고. 하여튼 자, 임의의 채널로 교체할 겁니다. 다시 이쪽으로 모이고 있네요. 오케이. 자, 임의의 채널로 옮기도록 할게요. 자, 임의의 채널을 제가 부릅니다. 자, 시간의 문 17채널입니다. 지금 옮겨갑니다. 자, 옮기세요. 와, 벌써 깔렸어? 자, 시간의 자, 얘기했다시피 카타나 무기 외 다른 무기를 올리신 분들은 제외됩니다. 와, 벌써? 오케이. <laughs> 자, 엄청 빠르네, 엄청 빨라. 자, 됐어요. 4명씩 4명씩 끌어서 올 거예요. 제가 불러드릴 거예요. 불러드리는 분 이외에 다른 분이 강화하거나, 그분이 이제 강화 안 하시면서 그분은 이제 그냥 자동 탈락됩니다. 그래서 4명씩 4명씩 끌어서 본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분명히. 아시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 조, 물말, 물말 물인가요? 물말, 물말, 그리고 수라공, 전국의 본비, 그리고 까만사기 첫 조입니다. 알았죠? 얘기 들었죠? 오케이. 제가 카운터를 채팅으로 적어드릴 거고, 방송으로도 얘기해 드릴 겁니다. 그쵸? 카운터하고 말씀드리면은 바로 그때 동시 강화하셔야 할 거예요. 먼저 강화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3일 뭐 제가 시작도 안 했는데. 그쵸? 아시겠죠? 자, 4명 먼저 시작할 거예요. 자, 준비됐죠? 자, 이게 들었죠? 자, 채팅도 쳐드릴게요. 자, 3, 2, 1. 자, 강화 시작. 자, 바로 강화 시작합니다. 내부. 자, 물말, 물말, 수라하고, 저게 본비, 그리고 까만사. 동시에 강화 11강 먼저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동시에 1강이 시작이 되었죠. 오케이. 자, 일단은 1, 2, 3, 4, 5, 6, 7까지는 나쁘지 않을 거 하지만 7부터 8 가면서부터 역시 약간씩 차이가 날 겁니다. 그쵸? 일단 동시에 2강. 자, 일단 뭐, 쪼레벨은 강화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3, 4, 5, 6, 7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상관없는데, 그쵸? 겹쳐 상관없어요. 제가 보이는 분만 볼 거예요, 여러분들. 겹치는 거는 겹쳐서 뒤에서 방송화면에 안 나오신 분들은 참여가 불가능한 거예요. 그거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우리 까만사 본비가 먼저, 일단은 5강, 물만물 5강, 수라공이 지금 4강에서 지금 멈춰서 5강, 오케이. 본비가 좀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 먼저 앞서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얘기해드렸죠? 그렇죠? 7, 8, 9, 10, 11이 가장 중요해요. 10도 11을 가다가 깨지면은 10강 먼저 뛰었어도 11이 안 됐기 때문에 탈락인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쵸? 자, 5 8. 자, 일단은 8 먼저 뛰었고요. 8, 8, 5, 7. 자, 본비랑 까만사기가 먼저 빠르게 달리고 있어요. 나머지는 좀 실패를 하고 있는 거죠. 자, 8, 8, 8, 6, 8, 오케이. 자, 물방울로 따라잡았죠. 자, 본비가 먼저 9강 올라갑니다. 자, 9강. 자, 됐죠? 자, 누가 먼저 10을 뛰는 게 되게 중요해요. 10까지는 날아가잖아요. 10까지는 떨어지잖아요. 10까지는 깨지지 않습니다. 11부터 깨져요. 그죠? 10강을 먼저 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자, 10까지 뛰었어요, 본비. 자, 본비에게 첫 번째 기회가, 11강 기회가 있습니다. 뜨면은 바로 첫 번째 조. 그죠? 우승 후보에 올라가는 거고, 아, 날아갑니다. 그러면 까만삭에게 기회가 돌아갑니다. 까만삭. 자, 까만삭에게 까만삭. 아, 이러면 다시 나갑니다. 자, 이거 왜 그러죠? 자, 물말물, 물말물, 물말물. 자, 러시아 뛰었어요. 세 번째 기회가 들어갑니다. 세 번째 기회. 자, 물말물. 세 번째 기회입니다. 세 번째 기회. 자, 기회가 왔어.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수라공이 7강이기 때문에 가장 늦게 뛰는데 불구하고 가장, 자, 기회가 온 거예요. 자, 수라공 올라가야죠. 청구공비는 다시 3강, 4강을 뛰고 있고요. 자, 그리고 까만사 2강 다시 하고 있죠. 자, 수라공이 지금 8강까지 했어요. 가장 늦게 했는데도, 가장 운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기회가 온 거예요. 앞에 사람이 날라갔으니까. 그쵸? 자, 수라공 8강. 근데 지금 수라공 문제는 8, 9를 못 띄우네요. 자, 8에서 계속 멈춰있고, 이 와중에 본비가 따라갔습니다. 자, 이 와중에 본비가 7강으로 따라잡았어요. 자, 8강, 오케이. 자, 수라공이 이제 드디어 9강 올라갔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본비는 벌써 두 번째 기회를 갖는 거고, 수라공은 아직 한 번의 기회도 갖지 못했습니다. 자, 본비와 수라공이 똑같이 9강이고요. 자, 이 와중에 수라공 10강 못 뛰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 수라공 첫 번째. 자, 이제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자, 총 따지면 네 번째. 그죠? 다들 한 번씩 해가지고, 수라공에서는 첫 번째 기회, 다시 합니다. 자, 본비에게 두 번째 기회가 왔어요. 왔어요. 자, 수라공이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본비에게 기회가 가죠. 9강이에요. 지금은 제일 앞서 있습니다. 그쵸? 자, 987이에요. 987. 987. 자, 987, 987. 자, 987 어떻게 될지. 자, 일단 본비가 10강 뛰었어. 그쵸? 자, 본비 10강을 뛰었고, 본비에게 두 번째 기회. 본비, 와! 잠깐만, 어? 뛰은 거 맞아? 10을 갈아 낀 거 아니야? 아, 성공했구나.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본비가, 전국의 본비가, 그쵸, 우승 후보에 올라가게 됩니다. 전국의 본비 기억 좀 해주세요. 카인 서버, 전국의 본비. 그쵸. 자, 첫 번째 조에서 우승 후보에 올라갑니다. 이따가 준결승으로 같이 진행이 됩니다. 좋았어. 자, 그러면은 다음 조입니다. 다음 조.
다음 주 케첩 흘리신 분 도팅, 힐더 서버 도팅, 그리고 힐더도 서해, 그리고 프레 서버 에픽 좀 주대여입니다. 자, 준비됐죠? 자, 방송 듣고 있죠? 오케이, 채팅도 한번 쳐드릴게요. 자, 강화는 진심 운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준비됐죠? 자, 카운터 쳐드릴게요. 자, 셋, 둘, 하나, 강화 시작. 강화 시작합니다. 자, 누가 먼저 11을 띄우는 거야. 아까 얘기했다시피 10강에서 11이 안 되면은, 그죠? 말자 도루묵이기 때문에 11을 띄우는 게 중요해. 10강을 빠르게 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11을 띄우는 게 중요합니다. 자, 1 시작했고, 오케이. 자, 2강. 2강은 동시에 됐어요. 그쵸? 와, 요거 나중에 내가 우승자랑 한번 붙어볼까? 그것도 괜찮겠다. 그치? <laughs> 나중에 제가 우승자 상금은 드리는데 그 우승자랑 나랑 한번 붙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자, 일단은 4강에 모두가 떴죠? 7부터 좀 힘들더라고요. 7부터 8이 좀 잘 안 뜨더라고요. 오케이. 아, 우승자랑 대결 한번 할까? 우승자랑? 우승자랑 상금 3,000원, 1,500원 낮출 것인지, 아니면은 좀 더 줄 것인지, 뭐 이런 걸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고. 자, 일단은 서해랑, 케첩이 6강으로 먼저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서해. 서해가 7강, 케첩 7강. 자, 여기 지금 도팅이 지금 4강에서 멈춰있는 거 실화입니까? 얼마나 운이 없으면 저 4강에서 멈춰있습니까? 그쵸? 자, 4강에서 멈춰있고, 자, 7, 7, 9, 5. 자, 케첩이 7, 9강이에요. 그럼 10강 먼저 띄우면은 기회가 옵니다. 에피존 주대요가 서해가 지금 8강. 도팅이 지금 5에서 멈춰있고요. 와, 지금 계속 실패하고 있다는 뜻인데. 자, 일단 다 9, 5. 도팅만 6. 그렇죠. 6, 9. 아, 죄송합니다. 자, 9, 9, 9. 10강 뛰었어요, 케첩. 자, 케첩 10강 뛰었고요. 11 하면 돼요. 자, 오케이. 오! 케찹이, 그렇죠. 두 번째 조에서, 그렇죠. 올라갑니다. 케찹 11강으로, 두 번째 올라갑니다. 바깥에서 뭐 케찹 흘리신 분, 좀 적어줘. 자, 바깥에서 케찹 흘리신 분이 올라갑니다. 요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오, 압도적으로 케찹이 그냥 쭉 달렸어. 그냥 논스톱으로. 그냥 운은 좋은 거야. 운이 좋은 거. 자, 여기는, 자, 세 번째 조. 푸시푸시, 그리고, PLC, 땅콩장수, 걸구님, 그쵸, 함께 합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됐죠? 자, 카운트 할 거예요. 자, 오케이. 자, 카운트 합니다. 셋, 둘, 하나. 강화 시작. 바로 시작합니다. Go go! 자, 일단은 누가, 아까 근데 가장 먼저 해서 11을 바로 뜨면은 확실히, 먼저 이제 띄운 사람이 확실히 이득은 이득이네요. 그쵸? 물론 실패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걸고 좀 늦게 시작했죠? 그쵸? 자, 똑같이 채팅을 쳐드렸기 때문에 방송 delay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일부러 채팅을 쳐드렸어요. 3일 강화 시작 채팅을 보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강화 늦게 한 거는 본인 잘못이에요. 그쵸?
자, 푸시푸시 3, 3, 4, 오케이. 푸시푸시가 일단은 먼저 4, 땅콩 4, 필시 4, 걸구 4. 오케이, 걸구 따라잡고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푸시 5, 푸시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앞섭니다. 그쵸? 저 상태로 만약에 논스톱으로 스트레이트로 11이 뜨면은, 그쵸, 세 번째 조에서 우승 후보 올라가겠죠. 아니네요. 땅콩 선수가 6강을 먼저 앞서죠. 걸구가 앞서 6강. 푸시가 나중에 올라왔죠. 자, 땅콩이 7강 앞섭니다. 필시 7강. 자, 7, 7. 자, 걸구 7. 푸시가 제일 먼저 힘들어서 6에서 먼저 있어요. 필시가 먼저 8강. 그렇죠. 여기서부터 좀 나뉘는 거죠. 여기서부터 운이야. 진짜. 여기서 운입니다. 땅콩 8. 자, 푸시 7. 푸시가 제일 먼저 했는데 지금 제일 늦게 올라옵니다. 일단은 땅콩 9입니다. 필시 9. 자, 여기서부터 10 띄우고 기회가 누구한테 먼저, 오케이. 땅콩이 10강 먼저 띄웁니다. 자, 첫 번째 기회가 땅콩한테 있어요. 바로 11 바로 가야죠. 필시 아직 10강 못 뛰었습니다. 여기다 오! 와, 운이 진짜 좋은 거야. 땅콩이 세 번째 조에서, 그렇죠, 바로 우승 후보로 올라갑니다. 와, 대박이네. 깔끔하네. 자, 네 번째 조 성령, 오사카 염제, 함지연, 그리고 파동의 선택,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었죠? 자, 잘 들으세요. 성령, 오사카 염제, 함지연, 그리고 파동의 선택님 들어갑니다. 이렇게 네 분이에요. 자, 듣고 계시죠? 자, 카운터 쳐드립니다. 3, 2, 1. 강화 시작합니다. 가시죠. 자, 11강, 아까 그 각조에 11강 띄우신 분들은 11강 냅두세요. 11강 가지고, 자, 준결승 결승하는 겁니다. 준결승 결승은 11강 가지고 시작할 거예요. 11강에서 누가 먼저 이렇게 하는 건지. 그리고 결승에서는 그 가장 높이 띄운 거 가지고 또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성령이 3강, 오사카 염제가 2강, 다 지금 거지 3강이에요. 자, 지금 이거 4조죠, 4조. 4조, 4조. 누가 지금 이 와중에 강화 지르고 있다고? <laughs> 자, 지금, 여러분들 강화 무기 날리지 마세요. 본무기 지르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자, 5강, 5강, 6강. 성령이 가장 늦게 했는데, 그죠? 6강에서 먼저 올라왔죠? 자, 함지현 6강, 오사카가 지금 4강에 멈춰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파동 7강, 성령 7강. 역시 스트레이트로 가냐 안 가냐의 차이. 자, 파동 8강, 성령 8강. 빨리 올라가죠. 약간 운이 좋네요. 그쵸? 이게 7, 8, 9, 10 가면서 확률이 확 떨어지는데, 그쵸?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8, 8, 8. 함지현 올라왔어요. 오사카 7강. 자, 8, 8, 8, 7. 8, 8, 8, 7. 저는 여기에서 오히려 오사카 염제가 11강 띄울 것 같아요. 저는 오사카 염제에도 걸겠습니다. 뭘 걸어요, 걸기를. 자, 오케이. 자, 8887입니다. 자, 지금 9를 아무도 못하고 있고, 88878. 자, 오케이. 8889입니다. 성령, 오케이. 함지현도 9예요. 자, 99예요. 자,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99, 99. 자, 9999. 자, 이제 똑같아요. 누가 먼저 10이야? 오케이. 성령 오사카 두 번. 오케이, 파동. 자, 1강 여기서 1강. 3파전, 3파전, 3파전.
아, 오사카가 먼저 뛰었어요. 파동보다 맞죠, 여러분들? 오사카와 파동이 둘 다 뛰었는데 오사카가 한 약 0.5초 정도 빨랐습니다. 아하, 이렇게 되면은 제가 오사카 얘기했죠. 오사카가 네 번째 조에서 우승 후보로 올라갑니다. 카인서버 오사카 연재입니다. 기억해주세요. 적어줘. 아하, 그러면은 그 다음 조 4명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아, 저 위에가 안 보이네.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파동은 아니에요. 요 뒤에는 잘려요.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칼서버 팝스톰, 그리고 바칼 담보님, 그리고 칼서버 캄칭, 그리고 티레지 총이 뭔가요까지 4명입니다. 들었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4명이에요. 팝스톰, 담보님, 캄칭, 총이 뭔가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됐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진행합니다. 자, 여러분들, 11, 12 하면 안 돼요. 우승 후보 올라가신 분들. 자, 갑니다. 3, 2, 1. 강화시작. 가시죠. 자, 갑니다. 자, 담보님 팝스톰, 잠시 총이 뭔가요? 오케이, 동시에 1가지 올라갔어요. 팝스톰이 조금, 느렸어요. 지금 안 듣고 있나요? 저분 지금, 저분 완전 늦었어요. 내가 뭐 채팅도 쳐가지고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너무 늦게 시작했어요. 다른 분들 동시에 시작을 했죠. 그쵸? 자, 일단은 그래도 너무 늦게 했어도 상관없습니다. 아까 방금 3조에 있던 분이, 아, 4조에 있던 분인가요? 가장 늦게 시작했는데, 그쵸? 올라갔죠? 11 먼저 뛰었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11을 뛰는 거기 때문에 먼저 시작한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쵸? 어차피 계속해서 올 성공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담보 총이 뭔가 5 먼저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봐. 판소매 늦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5강으로 지금 따라잡았죠. 그쵸? 자, 지금부터는 떨어지게 돼. 봐, 올라갔어요. 자, 선생님 오히려 6, 6, 6, 6, 6. 4면에 6이에요. 자, 4면에 6. 자, 6, 6, 6, 6. 자, 총이 뭔가 먼저 7. 감치 7. 자, 7, 7. 단번이 7. 총이 뭔가 8. 자, 8이에요, 8. 오케이, 좋아요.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아, 밤섬이 늦게 시작한 게 문제가 아니라 강화 운이 안 좋네요. 6에서 멈춰있네요. 그쵸? 자, 총이 뭔가 9까지 올라왔어요. 그 와중에 6, 7, 8, 9 됐으면 6, 7, 8, 9. 그쵸? 지금, 아, 총이 뭔가가 너무 유리해요, 지금. 그쵸? 엄청 유리하죠? 자, 총이 뭔가 먼저 10강. 자, 기회 왔습니다. 하지만 11 안 되면은 다른 분에게 기회가 넘어갑니다. 총이 뭔가가 11강을, 아, 기회가 캄치와 담보에게 넘어갑니다. 캄치 담보가 지금, 오케이, 캄치의 10강을 뛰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자, 담보도 10강 뛰었고요. 캄치 담보! 아, 담보에게, 담보는, 아, 담보님이 11강으로, 그쵸? 다섯 번째 조인가요? 그쵸? 우승 후보에 올라갑니다. 바깥에서 뭐, 담보님 적어주세요. 자, 얘들아, 다섯 번째 조 맞지? 맞지?
자, 담보님 올라가면 담보님. 자, 여기는 뒤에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여기 초인방가나 인플레도 미안하다. 거기 4명 안 돼서 진행이 불가능하다. 자, 이제 3조 남았죠, 3조. 자, 3조 할게, 3조. 3조 맞지? 얘들아, 3조 남았지? 자, 채널 이동해서 다시 한번 3조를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이동합니다. 3조예요, 3조. 자, 채널을 채빙 19로 오세요. 채빙 19입니다. 채빙 19. 자, 채빙 19예요. 채빙 19. 자, 귀여운 게 조아님, 그리고 은강님, 탱글한 승가님, 우리집 신령님, 이렇게 4명 지금 시작합니다. 자, 6조입니다. 6조. 자, 6조 바로 갈게요. 4, 2, 1. 강화 시작합니다. 자, 귀여운 게 좋아, 은강, 탱글한 승가, 우리 신령. 저는 탱글한 승가. 마음에 드네. 마음에 드네요. 자, 일단은 은강과 탱글한 승가가 먼저 2강, 2강, 2강. 자, 먼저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붙는 게 중요해요. 앞에도 봤다시피 먼저 10강을 뛰었지만 11강이 안 돼서 탈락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강화의 운이 중요해요. 그날의 운, 자신의 운을 믿을 수 있을지, 그쵸? 믿어도 될지. 자, 탱글한 승가, 은강이 5강으로 앞서 나갑니다. 귀염귀정도 5강이에요. 우리 신령이 지금 제일 늦춰졌죠? 자, 일단은 6강, 6강. 자, 6, 6, 4, 5, 6. 오케이, 5강 따라해봤어요. 자, 탱글한 승가가 7강 가야죠. 6부터 7 잘 안 되더라고요, 아까부터 보니까. 그쵸? 자, 7 됐어요, 7. 탱글한 승가가 7 먼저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 6. 그쵸, 은강 7 따라갔고. 자, 여기서부터가 갈립니다. 여기서부터 잘 안 되기 때문에. 오케이, 8, 8. 자, 6, 6, 8, 8, 6, 6이에요. 자, 일단은 10이 떠야 되겠죠, 그쵸? 자, 9. 자, 은강과 승가가 9 뛰었습니다. 10, 누가 먼저 가냐요? 그쵸? 신랑도 8로 따라가고, 귀염귀조아가 6강에서 아예 멈춰 있습니다. 아예 진행이 안 돼요. 은강 10강 뛰었어요. 첫 번째 기회. 은강! 은강? 아, 자, 이렇게 되면 은강은 다시 하고요. 탱글한 승가가 10강 뛰었습니다. 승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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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승가찡. 자, 6조에서는 탱글한 승가가 우승 후보에 올라갑니다. 아, 역시 탱승가 칭찬해. 자, 좋아요. 자, 6조 올라간 거 적어주세요. 자, 7조입니다. 7조. 7조는 힐더 염제우스, 그리고 프레이의 밤장난, 그리고 침묵의 기사단, 그리고 원펀하고 싶다. 이렇게 도전하게 됩니다. 다 들으셨죠? 자, 카운트 할 거예요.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카운터 3, 2, 1. 강화시작 바로 시작합니다.
자, 저는 누가 이길 것 같냐면, 저는 원펀맨. 원펀 하고 싶다. 아니다. 저는 밤장난. 밤장난 좋죠. 밤에 장난치는 거 좋죠. 밤장난, 왠지 올라갈 것 같아, 왠지. 자, 일단은 염제선수가 3강으로 전부 다 앞서 올 거야. 다 3강. 오케이. 자, 가장 먼저 11강을 띄우는 거예요. 가장 먼저 11강 띄우는 거예요. 요번에 7조죠. 7조의 우승 후보 준결승에 누가 올라가게 될지. 자, 7조의 준결승자. 자, 모시고 있습니다. 자, 7조. 자, 7조. 자, 5강, 6강, 오케이. 자, 다 6이에요. 그렇죠. 지금 7조 막상 막하요. 누가 하나 앞서 나가지 않습니다. 자, 비슷하게 올라갑니다. 자, 일단은 밤장난 7 먼저 올라왔어요. 다 7이에요. 침묵만 6이래요. 침묵만 6. 그죠. 3명 7. 자, 8. 밤장난, 밤장난 앞서갑니다. 8. 원펀 8. 자, 밤장난과 원펀이 지금 투탑으로 염제 8. 그죠? 침묵 8. 다 8이에요. 자, 8. 자, 이제 9가 염제가 먼저 9 갔어요. 자, 오히려 지금 역전했습니다. 9, 침묵이 9 갔고요. 밤장난과 원펀, 염제세계 기억합니다. 10강이에요. 11강 대명합니다. 염제, 염제, 아, 염제는 다시 해야 됩니다. 자, 침묵과 원펀, 밤장난이 다시 3파전으로. 염제가 왜 8강을 뛰어? 자, 이거 0으로 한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9, 9, 8. 자, 일단 침묵이 10강, 침묵 기회, 첫 번째 기회입니다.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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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아, 침묵이 11강 뛰었죠. 그렇죠? 11강을 띄우면서 침묵이 7조에서 준결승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카인서버 침묵의 기사단 적어주세요. 아쉽지만 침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나머지는 탈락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조 8조, 마지막 조 준결승 올라갈 수 있는 마지막 8조입니다. 마지막 8조 불러드릴게요. 마지막 8조입니다. 마지막 8조. 자, 프리한 여자, 그리고 렘미아, 그리고 플랑도르, 그리고 네네골입니다. 들으셨죠? 자, 마지막 중에서 올라가는 8조입니다. 자, 8조 카운트 할게요. 자, 시작하죠. 8조 시작합니다. 자, 누가 먼저 할까요? 아, 왠지 느낌은 프리한 여자가 잘할 것 같은데, 프리한 여자가 근데 강화를 좀 늦게 시작했어요, 지금. 저는 프리한 여자가 왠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플랑도르와 네네고리가 조금 앞섭니다. 렘미아 오케이. 자, 일단은 초반에는 강화 성공이 100%이기 때문에 쭉쭉 올라가겠죠. 자, 6부터 시작인데, 그쵸? 자, 3, 3, 3, 4, 4, 4, 렘미아 플랑도르 4, 4, 4, 네네고리 4, 프리한 4. 자, 좋아요. 플랑도르 먼저 5. 자, 먼저 5 됐어요. 자, 5, 4, 4, 4.
자, 프레 여자가 떨어졌습니다. 5, 4, 4. 그렇죠? 프레 여자 떨어졌어요. 내려오게 올게요. 렌미아가 오히려 5강이 안 됩니다, 지금. 자, 6강 가는 거야, 6강 가는 거야, 6강 가는 거예요. 자, 플란도르 6강, 오케이. 자, 플란도르가 6강을 앞섭니다. 네네고리 6강 떨어졌습니다. 렌미아 프레한 여자 5강 통해 플란도르가 7강까지. 그렇죠. 박차고 나갑니다. 자, 567, 567, 567. 자, 6677, 6667. 자, 그래도, 오케이, 플란도르가 다시 한번 더 8강이에요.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더 플란도르가 또 기회가 있죠. 자, 666에도 멈춰있고요. 혼자 9 갔어요. 자, 프레한 여자 7강 떨어졌고요. 자, 플란도르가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강화 운이 되게 좋다는 걸 그저 뜻하겠죠. 하지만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11강 안 되면 깡입니다. 11강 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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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랑은 다시 초기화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렌미아, 프레한 여자, 네명오리가 다시 붙게 됩니다. 자, 788. 자, 788. 자, 프레한 여자가 올라갈 수 있을지. 888이에요. 888. 9 올라갔어요. 프레한 여자. 9, 8, 9, 8. 8982. 자, 99 올라갔으면 렌미아랑 프레한 여자 10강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자, 999예요. 누가 먼저 10강을 띄울까? 누가 먼저 10강 뛰어서 누가 먼저 12강 도전할 건지. 999. 999. 999. 자, 렌미아가 먼저 10강 띄웁니다. 렌미아에게 첫 번째 기회가 갑니다. 렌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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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렌미아. 그래도 프레한 여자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돌아갑니다. 자, 프레한 여자 11강. 11강. 아, 네네고리에게 넘어갑니다. 이게 뭐죠? 운명의 장난인가요? 자, 3명이 안 돼서요. 네네고리가 10강 띄우면은 이제 기회가요. 근데 그 와중에 플란도르가 두 번째 기회를 막기 위해서 5강까지 가 있습니다. 플란도르에서 빨리 올라오고 있죠. 하면 네네고리가 10강이 안 됩니다. 자, 네네고리 10강을 못 띄우고 플란도르가 10강을 띄우면 그것도 웃긴 거예요. 그만큼 네네고리가 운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자면서 이불킥을 할 줄 알았는데 10강이에요. 자, 11강입니다. 네네고리가 앞에 3명을 제끼고 가장 늦게 왔는데 12강은 10 플랑도르에게 넘어갑니다. 자, 플랑도르. 자, 죽었다 살아났어요. 한 번 기회가 없어서 다시 기회가 안 올 줄 알았는데, 하지만 앞에 3명이 그쵸, 뒤로 다시 물러나게 됩니다. 플랑도르 9강입니다. 9강. 자, 9강. 자, 플랑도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게 됩니다. 플랑도르 9강 10강 되면 두 번째 기회입니다. 플랑도르, 플랑도르, 플랑도르. 자, 9강. 자, 여러분들 좋아요, 추천 즐겨찾기, 재밌다면 추천 즐겨찾기, 에드블랑 가입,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 플랑도르 9강, 9강, 렌미아가 8강이에요. 렌미아 따라잡았어요. 렌미아 왔습니다. 플레이 여자 따라잡아요. 오고 있어요. 따라잡고 있어요. 자, 플랑도르 9강, 플랑도르 9강. 자, 지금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자, 가야 돼요. 5, 7, 8, 9예요. 자, 가야 됩니다. 8, 8, 8이에요. 10! 플란도르 되었습니다. 자, 플란도르 10에서 11 두 번째 기회입니다. 플란도르, 플란도르, 플랑도르.
죽었다 살아난 플랑도르가 두 번째 기회에서 11강 뛰면서 마지막, 그쵸, 8조의 마지막 준결승자로 올라가게 됩니다. 안토서버 플랑도르입니다. 와, 아주 멋졌어. 칭찬해. 자, 그러면은 이제 준결승 좀 진행할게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